와우! 정상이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오십, 구독자 오십 명 유투버 일상한 놈입니다. 구독자 오십 명, 오십 명이잖아요. 제 오십일 번째 구독자가 되실 수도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상한 놈입니다. 이번엔 용문산을 다녀왔습니다. 가을의 수려함을 함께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기분이 어때? 아, 너무 상쾌하다.
가을 산책, 아니 가을 등산. 가을. 틀려서 불협화음을 내는 것이 아닌 다름의 연주 속에 하모니. 저의 구독자시라면 아실 것입니다. 어렵지만 자연스럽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한다는 게 마치 우리가 원하는 진실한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등산하시기 전에 함께 외쳐볼까요? 함께 오르시죠! 숨이 많이 가쁘지만 가쁜 만큼 기쁠 것이기에 한 걸음 한 걸음 오를 때마다 행군도 떠오르고 해발 천 미터에서 살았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네요. 곧 정상 도착입니다. 오르면 오를수록 계단이 가파라집니다.
계속 계단이 펼쳐집니다. 가도 가도 계단이 끊이질 않네요. 이번이 마지막이기를 바라며. 아하, 환장하겠네요. 하지만 결국
다 왔나? 어, 다 왔다. 와, 용문산 천백오십칠 미터 해발.
다음 일상으로 함께 가시죠. 보시다시피 이상한 놈 아니고 일상한 놈이었습니다.
야, 이상한 놈아, 점프샷 하나 찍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